날아! 날아봐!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 고거신비.
올림플 고리!
따라잡을 수 있어요.
야! 자! 하! 하! 자! 부탁할게, 콜린 엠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제우 유호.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야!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춤추자!
똑바로 서야 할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즉시 성.
날아봐! 날아! 이, 이거나 뭐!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감히 날 도발해? 자! 뜨끈뜨끈하지? 진리는 돌고
총 공격을 시작하지!
음, 누룽지야.
안개를 가르리!
좋아!
얏! 토! 쳐!
두고 보자! 자, 갖고 가서 놀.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그만해, 덤벼! 순순히 자백해!
불타올라라!
감히 날 도발해? 진리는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감...
불타올라라!
폭풍! 토! 타!
후회도 늦었어. 자, 갖고 가서 놀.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자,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발뺌하지 마! 순순히 자백해! 쳐! 토! 흑! 흑! 흑!
누룽지야, 불을 두고 보자! 광풍의 기억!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헛! 안개를 가르리! 덤벼! 차!